한국 UHC 듀얼 랭킹 2, 3, 4, 5등 최강의 파티를 만들다.
니네 밥 먹고 올 사람. 이거 안 잡힐 거거든. 하면 안 들어.
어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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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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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Oh my god. 이게 잡히네. 잠깐만, 나 이거 몇 년 만이야, 몇 년 만이야. 너무 기대돼.
첫판
나 이거 3년 만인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글록 한번 쳐주고 글록 한번 쳐주고.
야, 나도. Good luck. <laughs> 야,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아, 나 마스크 끼고 왔는데?
불안.
아, 왜 숨어?
갈라 바꿔야겠다.
숨었다. 글러프 reach가 일단 좆다 길어요.
오케이. 아, 아, 나 킬 다 뺏겨.
그리고
이럴 수가.
코가 왜, 아, 내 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지금 여기 전 한국 2등 현 1등 같이 있음 여기.
여기 현 5등도 있대요. 나 어제 알았거든. 내가 랭커인 거.
<laughs>
기분 개째지더라.
현이등 2층 아닌가?
현 1등, 아, 이팀 퇴물. 지금 칼마디님이 제일 잘할걸요? 오?
오, 파티인데, 파티다, 파티다, 파티다.
오오오오, 얘들 파티다 파티다 파티다.
야, GL, GL 준비해. GL 장전해. 장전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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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오케이.
애들 이제 왜 개터졌겠지?
아, 오케이.
게임을 돌렸더니 갈라이크 3명 뜨면은 멘탈 개터지겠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잠만. 여기 다구리 맞겠다. 이쪽 갈게요, 내가.
아니 미친놈이.
오케이.
저걸 그거 아니에요?
<laughs> 어,
아, 나머지, 뭐야.
어, 나갔다 나갔다.
여기 나갔다.
나왔다.
<laughs>
나갔다.
아,
오케이, 킬 먹었다.
아, 오케이.
아, 빵킬이라고 빵킬.
신축권?
나 이거 금화 이상 받는데 친추.
그만 이상.
아피티.
그만 이상.
뭐야, 조건도 있어?
친추 받고 싶으면 노력하세요. 아, 생방에서 한번 친추 걸어가지고 받는 거 보여줘야겠다. 이거 보이세요?
와, 제가 근데 우융님한테 몇 번 친추를
네.
스나이핑 했네.
보냈는데 다 박혀있던데.
아.
<laughs>
<laughs> 1, 2, 3, 1, 2, 3.
1, 2, 3.
<laughs> 어. 야, 여기 뭐야. 한 명 사라졌어.
한국인인데 저분 우융님 알지 않을까 싶은데.
아, 제발 알았으면. 나 뭔가 알아봐주면은 기분이 째지거든요. 아, 도망 겁나 가네. 됐어.
알아봐주는 건 좋은데 타겟은 안 왔으면 좋겠는 마음. 저는.
아, 못하면은 타겟 와도 얼마든지 나는. 오케이.
아, 내 킬인데.
아, 네킬.
야, 좋았다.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와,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3연승이네.
아니, 나 이거 지금 최대 연승이야. 나 4대4 최대 연승 2연승이에요.
아, 저도.
저는 18연승.
아.
저 1연승.
<laughs> 아, 이제 최대 연승 3연승이네. 역시 4대4야. 재밌어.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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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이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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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켓.
<laughs>
Mine, mine, mine.
으아! 으아!
<laughs> 아, 아, 낚시대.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제 쳐놓고. 안 돼, 안 돼, 안 돼.
와! <laughs>
오케이가 내 거야. 아, 왜 나가?
아, 미친.
GG.
빵킬.
와, 우융님 팬이래요.
<laughs>
아, 아, 잠깐! 오! 미안, 잠깐! 박수 치다가 뒤집 뻔했어.
<laughs> 야, 아, 못 봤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야, 큐 잘 잡힌다.
오.
야, 기분이 너무 좋다.
생각보다 잘 잡히네, 진짜.
이키.
그니까.
이거 근데 저번에 홍님이랑 마기님이랑 막 그런 식으로 했을 때 12시간이니까 진짜로 한 5분간 안 잡히던데. 성정 아저씨 저격하실? 아, 근데 저 사람 저격하면 살짝 위험할 수도 있음.
혼자면은 그렇게 위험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 4명이서 합치면은 한 명보단 세겠지.
그치.
성정님이 근데 아니야, 우리 한 명 따이고 상대팀도 조금 잘했을 때 봐봐. 봐봐, 소탁님. 저 사람도 아까 나한테 친추한 사람이거든요, 소탁.
아니야, 따이지만 않으면 돼. 따이지만 않으면 돼.
근데 성정님이 좀 잘해요. 클래시 한국 우승 2등이심.
왜?
1등이 50님.
아, 옷이.
5시.
아씨.
앙, 앙.
아, 왜 내가 용암 설치하면 자꾸 우리 팀원이 들어가지? 이게 버그야, 버그.
여기 옷이 없으니까 1등이라고 했어요. <laughs>
오케이.
아, 1등이죠. 하, 그쵸, 그쵸. 1등.
당근, 당근, 당근.
<laughs>
오, 쌉콤보, 쌉콤보. 아, 좋아, 좋아.
냠.
내꺼.
야야야야. 아, 헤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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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물 뿌리고 가기. 안 돼! 안 돼!
아!
야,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남았다.
<laughs> 불쌍해라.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거야.
리킬 리킬 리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오케이, 내 거다.
<laughs>
4대4는 약간 양악하는 재미긴 해. 연승 찍는 재미. <laughs>
그러니까 나머지 한 명 남기고 4대1로 이제 찢는 거지. 아, 사지절단.
이렇게 해서 한 진짜 leaderboard 찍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leaderboard는 무난하게 찍고. L이 늦게 쳐져서. 아, 개꿀. 뒤에 저 혹시 누구 있나요? 저 뒤에? 없네요?
아니, 이럴 수가.
아니. <laughs> 뭐,
아니. 어이구, 불쌍해.
내꺼! 아!
오케이.
만나본 것 같다고?
나는 이제 여자든 어린애든 꼬마애든 신경 쓰지 않고 대가리에 드롭킥을 날릴 수 있는 평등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타겟 갑니다.
왜 이 사람 보는 거지, 네 명이서?
자, 일단
얘네 뭐야?
에이.
바꿔봐.
근데, 아니, 뭐야, 이거. 아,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kill, 내 kill.
에이고.
유튜브는 아니든 일단 저희 킬이죠.
일단 타겟, 타겟, 타겟.
한국인으로 태어나지 말으셨어요, 지금.
좋았어.
안 돼!
아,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꿀 빨았다. 1킬 개꿀.
아! 나쁘네. <laughs> 아, 왜 그러게 왜 그랬어요? 아, 진짜.
아, 전 평등한 사람이어가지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평등이면 다 살려줘야 되는가? 다 죽이는 게 평등이 아니지.
다 죽여야지.
아, 죽이는 게 평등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내 방금 소름 돋은 게 무릎에다가 저희 서로 낀 거 봤어요? 아,
오케이.
아, 영키 불편.
없어.
아,
우융님 영웅 1단이라고?
블루제 스킨, 블루제 스킨. 잘하네,
스킨? 오케이, 오케이, 덤벼, 덤벼, 덤벼. 오, 씨!
오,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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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건 진짜 그냥.
야, 잠깐만. 야, 하면, 야, 진짜 진지하게 이거 킬배치 말고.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해야 돼.
진지하게.
잠깐만. 일단.
저 얘랑 1대1 할게요.
아, 몇 대 때려줄게, 몇 대 때려줄게.
루스토리? 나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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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2대 끌게.
아, 잠깐만.
봐봐. 3대 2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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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게. 3대 끌게. 패봐, 하나 패봐. 빨리 패봐.
하나 패고 있어, 하나 패고 있어, 하나 패고 있어.
하나 패봐. 빨리 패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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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또, 하나.
나이스 나이스.
퀵 들어, 퀵 들어, 퀵 들어, 퀵 들어. 오케이, 오케이.
저.
야, 내가 블로즈 맡을게, 내가 블로즈 맡을게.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1대1. 거기 2대1 해봐요.
덤티에스, 덤티에스, 덤티에스 2대1.
아, 얘 끈다, 끈다, 끈다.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돼.
끌리지 말고. 빨리 따, 빨리 따, 빨리 따. 나 얘, 내가 얘 딸게. 나 얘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얘 개못해, 개못해.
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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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끌려갖고 한번.
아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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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린 그거 들어가면 안 돼.
아, 그래, 안 돼?
그거 들어가면 님 뒤져. 이거 제 위로 있다.
아, 진짜로?
저 끄는 거야, 끄는 거야, 끄는 거야.
나 덤티에스랑
너 올라와. 나 얘 묶을게. 그냥 페린 딴 데 가, 딴 데 가, 딴 데 가. 나 얘랑 1대1, 영혼의 맞다이 하고 있을게.
아, 내가 하와 도와줘야겠다, 그냥.
1대1 중.
블로즈랑.
블로제라고요?
이 블로제 스킨이잖아.
아, 그럼 블루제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블로제 스킨이라서 블로제.
아니지?
거기 도와주러 간다. 하나 어딨어, 하나 어딨어. 2대2, 2대3, 2대1. 아, 페린, 페린, 페린.
아니, 이상해, 이상. 상관없어.
앙, 용암. 앙, 용암 개달달.
오케이, 좋아, 좋아. 죽어, 죽어, 죽어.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하는 애들 별거 아니네.
아, 별거 없네.
이래봐도 우리 좀 친다고. 아, 그래도 오랜만에 진지하게 했다.
나머지 하나 하와 갔어.
안녕히 계세요. 성령 아저씨 바이.
아, 제발 친구야. 도망 좀 도망가.
아, 끌지 마. 야, 안 돼. 우리 하바님 280년생 있단 말이야.
친구야, 도망가지 말라고. 안돼.
야, 이제 너라도 되지 않을까?
너는 왜?
근데? 야, 이제 너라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 우융님 싹캐인데 우융님 혼자서 2명 땄는데?
잠만. 그러니까 나 혼자서 두 명 땄어. 나 이거 왜 이렇게 잘했지, 이번 판?
대단하셨는데 초반에 바로 땄어, 우융님. 그걸로 우융님 땄어.
그러니까 초반에 바로 머리 따버렸어.
아, 내 킬인데.
아!
네, 이겼다.
아, 조금 늦게 썼다. 템포 늦었다.
이런.
와, 낚시 날아가는 거 봐.
야!
와, 진짜 공포다 저거.
저 1초에 검시 12개씩 날아가는 거 아니야, 저거?
그니까.
맞지, 맞지, 맞지. 어제 티푸님이랑 할 때 낚싯대 그거 들어가지 말걸. 아, 안 들어갔으면 이길만 했는데. 두 번째 막판에, 세 번째 판에. 블럭에 딱 가두고 이길만 했는데.
아. 근데 진짜 낚싯대 날아가는 소리 진짜 살벌하다.
<laughs>
이야. 그래, 그쪽으로 튀어, 그쪽으로 튀어. 나이스.
아, 내 건데.
아, 하나 어디 갔어?
나머지 한 명 어딨어? 저 있다. 아닌데? 어딨지?
어디지? 또? 또 아까처럼 어디 숨어있지 너?
분명 나랑 싸우고 있었는데 어디 갔냐?
아, 님들 아래 있음, 아래 있음, 아래 봄.
아, 여기 아래 있어?
예. 아래 이름부터. 너 어떻게 들어온 거지?
맞네.
야, 저거 어떻게 들어가, 저거?
야, 이거 버그 있어. 버그 어떻게 들어가더라 이거?
아니, 씨, 쟤 뭐야? 저격이야?
나무 없는데 없어 지금. 다 막았어 얘가.
아니, 하나 있을 텐데?
아, 하나 걔가 막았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아,
어?
그냥 무승부나?
무승부면 랜선 안 터지나?
아, 무승부 깨져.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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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아. 우리 유튜버께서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이제 2분 30초밖에 안 남았.
아, 족같네.
안 받을걸? 근데? 받으면 오퍼 해달라고 좀 해봐요. 이거 되는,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족같이 게임하네.
야, 유튜버 파티도 안 받냐? 진짜 뭔 근성으로 꽉 찬 놈이냐 이거는.
아, 오늘 연습
안
들어.
끝났는지 확인해봐.
돼.